이십칠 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 어, 순서대로 됐다 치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. 크기가 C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, 뭐 어, 또 양수 나왔죠. 이게 당연히 큰 데서 작은 수를 뺀 거니까 이오육일 때 삼 에이 제곱 더하기 C제곱. 자, 이것도 별표 하나 하신 다음에 어, 응용 문제네요. 그죠? 자, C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. 자, 이걸 좀 보면은 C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은 C 마이너스 A 뭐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. 플러스 에이씨 플러스 A제곱. 아, 인수분해가 이제 좀 뒷변에 나오는데, 어, 이걸 돌리는 꼴과 똑같으니까 전개식을 외우시고 계시면은 거꾸로도 알 수 있겠죠. 그죠? 이렇게 된다는 거. 그죠? 어, 그렇게 되는데, 지금 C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에서 C 마이너스 A 나왔는데, 지금 이오육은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이거. 그럼 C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은 이오육 되죠. 그죠? 이오육은 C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C제곱 더하기 에이씨 플러스 A제곱이 되는데, 그런데 이게 연속하는 세 자연수잖아요. 연속하는 세 자연수면은 C에서 빼기 A를 하면 뭐가 나올 것 같아요? 이 나오죠? 일씩 차이 나니까, 그죠? 일씩 이렇게 차이 나니까. 이거 이 나오잖아요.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. 이 문제는 요거 이가 되는 거예요. 그랬어요. 그러면은 C제곱 더하기 에이씨 더하기 A제곱은, 자, 이 나누게 되면은 일은 이, 이는 사, 이, 팔, 십육, 백이십팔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나왔죠. 그죠? 그 다음에 요 C 마이너스 A가 인데 이거 제곱을 해봅시다. 제곱. 제곱을 해보면은 통째로 제곱해 볼게요. 양변 제곱. 그러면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더하기 A제곱은 사가 나오죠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요 두 식을 보게 되면 비교를 해보세요. 요거랑 요거랑. 우리가 구하자는 거는 삼 에이 제곱 다 C제곱이죠. 아, 요 두 식을 이게 일 번식이고 이게 이 번식이면 일 번하고 이 번을 어떻게 하면 되는데, 에이씨니까 이 번에다가 곱하기 이를 하고 빼, 어, 더하면 되죠. 어, 더하면 되잖아요. 어, 그렇게 하면은, 자, 이 번에다가 이를 곱한 식을 여기다 적어봅시다. 그 다음에 이씨 제곱 플러스 이에이씨 더하기 이에이 제곱은 이, 팔, 이, 십육, 이는 사, 오, 일은 이, 이, 오, 육인데, 어, 일 번에서 이 번을 더하면은 에이씨가 사라지잖아요. 그죠? 그 남은 거는 삼 씨 제곱 더하기 삼 에이 제곱은 사를 더하면 이백육십이 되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자, 변형 된 거에 그냥 결과치 나왔네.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씨제곱 그랬는데, 자, 이것이 바로 뭡니까? 삼으로 묶으면은 에이 제곱 더하기 씨제곱이 되잖아요. 그래서 그게 뭐라고? 그 이백육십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답은 이백육십이 됩니다.